이렇게 차준환의 매력에 푹 빠진 선수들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있었습니다. 이 해외 여자 선수는 차준환과의 첫 만남 이후 푹 빠진 나머지 매번 경기 때마다 차준환과 기념 촬영을 하기로 팬들 사이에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오놀라워라.
최근 열린 피겨 전국체전 대학부에서 가볍게 금메달을 따내며 국내의 피겨 팬들을 설레게 만든 차준환. 차준환은 잘생긴 외모와 바른 인성만큼 전 세계에서 수많은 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준환이 경기에 등장할 때 해외 팬들마저 환호하는 모습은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최근인 2022 스케이트 아메리카 갈라쇼에서는 차준환이 자신의 순서가 되어 소개를 받는 장면에서 커플 후드티를 맞춰 입은 한 해외 커플이 흐뭇한 미소로 열정적인 박수를 치는가 하면 차준환의 이름이 호명되어 손을 흔들자 커플 중 여성 관객은 남자친구가 옆에 있음에도 큰 목소리로 환호성을 질러 국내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커플의 뒤에 있던 관객석의 다른 팬들 역시 차준환의 모습을 핸드폰 카메라에 담느라 바쁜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다른 날 발견된 또 다른 영상에서도 차준환이 등장하자 현장의 스태프들과 관객석에 있던 해외 팬들 모두 핸드폰 카메라로 차준환의 모습을 담거나 진심으로 환호하는 모습들이 곳곳에서 목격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일반 팬들 외에도 차준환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같은 피겨 선수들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지난 2021년 2월에 열린 피겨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는 한 카메라에 놀라운 장면이 포착된 것인데요. 포착된 사진에서는 경기장의 다른 피겨 선수들이 팬미팅을 하듯 차준환의 주위로 몰려든 것이죠. 포착된 두 장의 사진에서 차준환은 머리에 무언가를 꽂은 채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요. 차준환의 왼쪽에 어린 피겨 선수들이 차준환의 주위를 맴돌며 활짝 웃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렇게 선수들이 차준환의 주위로 몰려든 이유는 평소 차준환과의 친분을 자랑하던 김예림 선수가 귀여운 장난을 쳤기 때문인데요. 김예림 선수가 차준환의 머리에 꽃을 꽂자 귀여운 차준환의 모습에 모두 흐뭇한 미소를 보일 수밖에 없던 것이었죠. 포착된 두 번째 사진에서는 여자 선수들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던 남자 선수들마저 귀여운 웃음을 하고 있어 당시 다른 피겨 선수들이 차준환에 대해 얼만큼 호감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해주었습니다. 이를 보던 네티즌들은 다들 웃고 있어 분위기 너무 좋다라며 차준환이 만들어낸 분위기가 훈훈하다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차준환의 매력에 푹 빠진 선수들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있었습니다. 이 해외 여자 선수는 차준환과의 첫 만남 이후 푹 빠진 나머지 매번 경기 때마다 차준환과 기념 촬영을 하기로 팬들 사이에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그 선수는 바로 중국의 피겨 스케이팅 선수인 펑청입니다. 펑청 선수는 1997년생으로 중국의 간판 피겨 스케이팅 선수 중 한 명입니다.
펑청은 파트너인 진양 선수와 2016년부터 페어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펑청은 팀을 바꾼 첫 시즌에 2016 컵 오브 차이나와 NHK 트로피에서 모두 은메달을 획득했고, 최근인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는 단체 3위와 팀 5위를 기록할 만큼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의 펑청 선수는 오랜 시간 동안 차준환 선수에게 푹 빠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펑청이 차준환과 처음 만난 것은 2018 그랑프리 파이널입니다. 차준환은 당시 17세의 나이로 밴쿠버 ISU 그랑프리 피겨스케이팅 파이널에서 무려 3위를 차지하여 생애 첫 그랑프리 파이널에 진출하며 전세계 피겨 팬들에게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당시 차준환의 경기에 큰 감동을 받은 코리아 타임즈는 차준환에 대해 한때 TV 광고 속 많은 이들의 마음을 녹였던 아역 배우 차준환은 이제 얼음 위의 국민 연인이 되었습니다라며 차준환에게 푹 빠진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 경기에 함께 참여했던 펑청 역시 차준환에게 푹 빠지는 것은 예외가 아니었던 것이었죠. 첫 만남인 지난 2018년 당시 촬영된 몇 장의 사진에서 차준환과 함께한 펑청의 사진이 발견되었는데요. 당시는 첫 만남의 어색함 때문인지 펑청과 차준환은 가장 끝에 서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진에서는 왼쪽부터 중국의 파트너인 펑청과 진양, 한국의 김예림 선수와 차준환이 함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뒤 차준환에게 푹 빠진 펑청은 차준환과 만날 때마다 함께 사진을 남기기로 결심했다고 하는데요. 2019년 4대륙 대회에서 촬영된 사진에서 팬들은 놀라운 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파트너인 진양 쪽은 주머니에 손을 넣은 반면 차준환 쪽의 팔은 주머니에서 손을 뺀 채 차준환의 옷에 가까이 간 것이었죠. 2019년 다른 대회에서 만난 펑청은 이번에도 차준환의 옷 쪽으로 팔을 가까이 가며 팬으로서 가까이 하고픈 마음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2019년 4월 국내 대기업의 후원으로 열린 2019 아이스 판타지아 쇼에서도 펑청의 차준환 사랑을 알 수 있었는데요. 아이스 판타지아의 초대를 받은 펑청과 진양은 차준환의 포스터가 붙어있는 커피트럭에서 인증샷을 올리며 또 한 번 차준환 덕후임을 나타냈습니다. 사진 속 커피트럭에는 준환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는 글이 적힌 포스터 속 귀여운 차준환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차준환의 팬들이 보내준 커피트럭에 차준환 덕후인 펑청 역시 커피트럭을 그냥 지나칠 수 없던 것이었죠. 그리고 펑청은 쇼가 끝난 직후에도 실물 차준환과의 기념 촬영 역시 놓칠 수 없었는데요. 차준환과 친분을 쌓은 펑청은 속마음이 드러나는 자리 선정으로 다시 한번 차준환의 덕후임을 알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시 많은 다른 남자 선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준환의 옆자리로 온 것이었죠. 이전까지는 항상 파트너인 진양의 옆에 있던 펑청이 과감히 차준환의 옆자리로 옮기자 팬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2020년에 찍은 사진에서도 펑청의 놀라운 자리 선정은 계속됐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펑청은 파트너인 진양 옆이 아닌 차준환의 옆으로 자리를 옮겨 사진을 찍은 것이었죠.
공개된 식당 안에서 촬영된 사진에서 펑청은 차준환의 옆에 붙어 앉았는데요. 편안한 옷차림으로 식당에 있는 선수들 가운데 펑청은 V를 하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대회 기간 동안 촬영된 다른 사진에서도 펑청은 차준환의 옆자리를 지켰는데요. 어깨가 드러난 흰색 상의를 입은 펑청은 차준환과 파트너 진양 사이에서 해맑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후 경기장에서 경기복을 입고 촬영된 사진에서도 펑청은 수줍은 미소와 함께 파트너 진양 옆이 아닌 진보양과 차준환의 옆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차준환이 피겨 선수들에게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는 한국계 캐나다 피겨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메나 선수의 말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는데요. 이메나 선수는 한 유튜브 댓글에 고마워요. 다른 선수들을 볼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차준환은 저의 눈에 연예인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깜짝 놀라요라며 같은 피겨 선수로 활동하는 차준환이 자신의 눈에는 연예인으로 보일 만큼 깜짝 놀랄만한 외모와 인기를 가지고 있다고 밝힌 것이었죠. 이에 다른 팬들 역시 나도 직관했는데 진짜 준환이 연예인 보는 느낌이었어. 근데 해나도 끼가 만만치 않던데. 직관했는데 준환이 진짜 연예인 같았음이라며 이메나의 말이 이해가 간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전세계 팬들과 피겨 선수들을 모두 홀린 차준환은 다음 달 세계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좋은 성적 기대해봐도 좋겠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